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서 가운데 두 책입니다. 먼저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6장 1절까지이고요. 이어서 역대상 16장 1절부터입니다. 먼저 출애굽기 35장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유다 지파 사람 훌의 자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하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내어 그 생각해낸 것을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고 온갖 기술을 발휘하여 보석을 깎아 물리는 일과 나무를 조각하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그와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에게는 남을 가르치는 능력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기술을 넘치도록 주셔서 온갖 조각하는 일과 도안하는 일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는 모시실로 수를 놓아 짜는 일과 같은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여러 가지를 고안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기술 있는 모든 사람 곧 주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성소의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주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만들어야 합니다. 아멘. 이어서 역대상 16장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들어다가 다윗이 궤를 두려고 쳐놓은 장막 안에 궤를 옮겨놓고 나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다윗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나서 주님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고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남녀를 가리지 않고 각 사람에게 빵 한 개와 고기 한 점과 건포도 과자 한 개씩을 나누어 주었다. 다윗이 레위 사람을 임명하여 주님의 궤 앞에서 섬기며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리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다. 그 우두머리는 아삽이며 그 밑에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베데돔과 여히엘이 있었다. 그들은 거문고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심벌즈를 우렁차게 쳤다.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항상 나팔을 불었다. 그날에 처음으로 다윗이 아삽과 그 동료들을 시켜 주님께 감사를 드리게 하였다. 너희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에게 노래하면서 그를 찬양하면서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전하여라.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을 찾는 이들은 기뻐하여라. 주님을 찾고 그의 능력을 힘써 사모하고 언제나 그의 얼굴을 찾아 예배하여라. 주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여라. 그 이적을 기억하고 내리신 판단을 생각하여라. 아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쁘다, 우아하다, 참 곱다, 멋지다, 매력적이다. 아마 이보다 훨씬 많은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용주의 과학기술을 발전시킨 우리 시대의 가치관, 실용주의 관점에서 보면 아름다움은 꼭 필요한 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음식, 그냥 아무데나 담아서 먹으면 되지. 왜냐하면 영양가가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왕이면 예쁜 그릇에 담겨있는 음식을 원합니다. 또 음식도 예쁘게 데코레이션 한 것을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식은 우리 입으로만 아니라 눈으로도 먹기 때문이랍니다. 왜 인간은 아름다움을 갈망하고 또 아름다움을 그렇게 열심히 추구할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닮아서 그렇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 워낙 아름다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아름다운 분이어서 그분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들이, 특별히 그 가운데 우리 인간이 아름답고 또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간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하면 그 아름다움은 사라지고 추하고 더러운 인간으로 변하고 심지어 악마처럼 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의 시작과 끝을 보면 성경 전체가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성경을 시작하는 책 창세기 1장을 보실까요? 거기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면서 7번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합니다. 참 좋다, 아름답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지으신 것을 보실 때마다 참 아름답다고 스스로도 감탄을 하셨습니다. 아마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탄하셨을 것 같습니다. 참 아름답다. 시편 19편에 보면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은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들여다보면 거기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 있죠. 아름다우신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아름다운 5월에 산천 초목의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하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만 반절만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아름다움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그 사람은 자연을 제대로 보는 것입니다. 성경의 첫 책만 아니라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을 보면은요, 장차 우리가 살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영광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거룩한 도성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것은 마치 결혼식을 앞둔 신부가 단장을 한 것처럼 아름답습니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대낮보다 더 환한 빛이 가득하고요, 온갖 보석들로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성 한가운데로 수정같이 맑은 물이 흐르는데 그 물에 따라서 수많은 아름다운 나무와 꽃들이 피어 있고요. 그 나무들에는 아주 탐스러운 열매들이 가득하고 또 멋진 잎들이 있는데 그 열매와 잎은 사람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치료제로 쓰인다, 약재로 쓰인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성엔 더 이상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미움도 없는 그런 완벽한 아름다움의 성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또 성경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말로 영광스럽다, 그 단어를 씁니다. 글로리라고 하는 말입니다. 글로리, 영광, 그것은 아름다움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분의 신비, 그것으로부터 나오는 광채, 빛, 혹은 신비로움, 그런 아우라를 가리켜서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 아우라 서게 되면 누구나 거기에 강력한 매력을 느끼게 되고 경탄하게 되고 놀라게 됩니다. 우리가 아주 스펙타클한 멋진 그러한 자연 앞에 서면 우리도 모르게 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경험할 때에 사람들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와, 굉장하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름다움은 사람을 매혹시키고 감동시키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아름다움이 가진 위력은 어느 똑똑한 사람의 완벽한 지적 논리나 혹은 어느 훌륭한 도덕가의 그런 엄숙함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강의하는 것 중에 과목 하나가 생태윤리입니다. 수업 시간에 아까 우리 권사님도 기도하셨습니다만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 몇 번이나 감동하시고 좋다고 하신 이 자연이 얼마나 심각하게 파괴되었는지, 또 그래서 우리가 왜 자연을 돌보고 책임감을 느껴야 하는지 그렇게 설명을 하면 학생들이 대개 다 고개를 끄덕입니다. 에너지를 아껴야 되겠고 분리수거를 잘해야 되겠다, 그렇게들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강의가 끝나고 나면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 먹던 캔 음료는 그대로 내팽겨 두고 마시던 커피 종이컵은 들고 나가다 다 마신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쓰레기통에 분리수거, 그렇게 배웠지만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합니다. 왜요? 머리로 아무리 잘 깨달았어도 당장 내가 불편하고 나한테 손해가 되면 사람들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학기 그 강의를 오래 했기 때문에 나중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그 학기 중 한 번은 학생들을 데리고 강의실 밖으로 나갑니다. 제가 문과대에 있으니까 여기 솔밭길을 지나서 언덕길을 내려가서 왼쪽에 보면 선교사촌이 있습니다. 한 1시간 자유롭게 조용히 1시간 산책하고 걷고 강의실에서 만나자, 그렇게 합니다. 학생들이 돌아와서 뜻밖의 반응을 보게 됩니다. 걸으면서 무엇을 했는가 물으니까요, 그때 학생들이 하는 얘기가 분리수거를 제대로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바꾸는 것은 더 많은 지식이 아닙니다. 아름다움을 경험하게 될 때, 그래서 마음이 감동을 받게 될 때, 그때 변화가 시작됩니다. 아름다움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만 아니라 치유하는 힘도 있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감싸줍니다. 좋은 음악을 듣게 되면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지고 또 눈에 눈물이 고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움은 우리의 더럽고 추한 것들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기도 합니다. 카타르시스라고 말하죠. 아름다움은 심지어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한밤중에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갑자기 옥문이 열렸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악은, 아름다움에 대한 찬미는 우리의 막힌 삶의 현실을 열어젖히는 것을 꿰뚫고 나아가게 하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잘 안 합니다. 하나님을 거룩한 분으로만 압니다. 그래서 더 엄격한 종교생활을 힘씁니다. 하나님을 선하신 분으로만 압니다. 그래서 도덕, 선행, 봉사에 열심을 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진리이시고 참되신 분으로만 압니다. 그래서 성경 지식을 쌓고 교리 논쟁에 침을 튀깁니다. 그 덕에 어쩌면 우리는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지적으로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우리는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가 하는 것을 한번 뒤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옛날 마하트마 간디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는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어쩐지. 그리스도인은 다른 어떤 종교인보다도 많은 설교를 듣고 성경을 많이 읽어서 참 똑똑합니다. 그리고 봉사도 우리나라의 온갖 사회시설의 70%, 80%는 다 교회나 기독교인이 운영하는 겁니다. 봉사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존경을 받거나 사람들의 사랑을 받지는 못합니다. 우리의 똑똑함과 우리의 도덕적 선함이 인격적인 매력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름다움을 잊어버린다면 우리의 신앙 지식은 우리를 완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름다움을 잃어버린다면 우리의 도덕 생활은 다른 사람에 대한 우월의식 혹은 위선으로 이끌 위험이 있습니다. 젊어서 오랜 방탕 생활을 했습니다. 아주 추하게 살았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설교했죠. 성 아우구스티누스. 그가 나중 하나님을 만나고 회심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렇듯 오래이고 이렇듯 새로우신 아름다움이시며, 하나님을 아름다우심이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늦게서야 당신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뜻 속에는 내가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잠깐 있다 없어질 그 피조물들의 아름다움에 빠져서, 그 쾌락에 빠져서 내 인생을 헛되게 낭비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후회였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너무 늦지 않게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발견하고 경험하고 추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드러내실 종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아주 특별한 재능들을 주셨습니다. 예술가입니다. 음악가, 화가, 조각가, 건축가, 조경사, 디자이너 등등 끝도 없이 많은 예술 활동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일입니다. 아름다움에 자기의 인생 전체를 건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우리들과 달리 우리가 추구하는 소위 세속적인 것, 누구나 다 좋아하는 돈, 명예, 권력, 그런 거에 별로 관심하지 않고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돈 안 받아도 좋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 바로 예술가들입니다. 오늘 첫 번째 본문 출애굽기 35장에 브살렐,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두 장인이 등장합니다. 출애굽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드릴 성막을 만들 당시 이야기입니다. 성막을 만들고 그 안에 놓일 언약궤, 또 그 앞에 번제단, 또 등잔대, 물그릇, 온갖 성물들을 만드는 그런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30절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렀다 그랬습니다. 한 사람을 콕 집어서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특별한 은사들을 주셨습니다. 31절을 보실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하게 하시고, 영감을 주셨죠. 가득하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들을 갖추게 하셨다 했습니다. 또 34절을 보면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또 다른 재능을 주셨는데 영감과 지혜와 재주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잘 가르치는 마이스터, 선생의 기술도 능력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술가는 어떤 분야에서 작업하는 사람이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특별한 사람들, 소명자입니다. 그들은 대개 영감이 가득한 사람들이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재주를 받은, 그걸 선물로 받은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32절에 보십시오. 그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내고, 생각을 할 줄 아는 사람이죠. 생각해내고 상상력입니다. 그 생각해낸 것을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
우리 모두 다 상상력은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구현하는 사람, 그것을 색깔이든 소리든 어떤 형태든 그것을 구현해내는 그런 능력까지 갖춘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술가들은 누구보다 상상력이 많고 그것을 누구나 볼 수 있도록 보이도록 만들어낼 줄 아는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광야에서의 성막, 성경을 보면 약 40년 동안 광야길을 가는데 길게는 몇 달을 한 곳에 정착을 하고 짧게는 며칠을 정착했다가 계속 이동해야 되는 예배 처소입니다. 성막입니다. 이왕 기약 없이 이동할 거 좀 간편하고 실용적으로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 굳이 상상력이 많은 사람, 또 그걸 만드는 재주가 넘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성막이면 어떨까? 실용성만 생각한다면 요즘 인기가 많은 원터치 텐트 어떻습니까? 탁 던지면 성막이 쫙 되면 모두가 거기서 예배하기도 쉽고 얼마나 간편하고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성막 제작을 아무한테나 맡기지 않았습니다. 특별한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출애굽기 36장을 보면 아예 성막을 만드는데 하나님이 세세하게 지시를 하십니다. 크기는, 높이는, 넓이는, 색깔은, 그 안에 들어갈 성물들은, 그것의 위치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아름다움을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공장에서 막 찍어내는 상품이나 제품이 아니라 그걸 만드는 사람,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영감이 넘치고 온갖 재주를 가진 예술가들이 그것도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만드는 작품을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은 역대상 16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래하는 사람들, 찬양대를 특별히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구약시대의 12지파, 그 가운데 레위지파는 특별한 소명이 있었죠. 하나님의 예배를 책임지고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중에 다윗 왕이 성전 제사를 주관하는 직제를 만들었습니다. 제사장에 관한 것, 그리고 찬양대에 관한 것입니다. 역대상 16장 4절을 보세요.
이들은 성가대원들은 주님의 언약궤 앞에서 섬기며 주님을 기리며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께 찬양하게 하였다. 또 5절을 보면 이들은 거문고와 수금을 타고 심벌즈를 우렁차게 쳤다. 아마 이 악기는 우리로 하면 피아노일 수도 있고 오르간일 수도 있고 드럼일 수도 있고, 아무튼 합창단과 교향악단을 다 합쳐놓은 그러한 멋진 굉장한 그러한 예술 집단입니다. 성경 역대하 5장 12절을 보면은 찬양대원이 예배를 드릴 때에 어디에 위치해야 하는지 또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까지 세세하게 규정했습니다. 그만큼 찬양대는 성스러운 직분이었고 아름다워야 하는 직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찬양대는 아무나 할 수 없었고요. 레위 지파 가운데 아삽 자손, 고라 자손이 담당을 했습니다. 이 두 자손은 시를 지었고 그 시로 노래를 만들었고 그 노래 부를 때에 악기로 연주를 했습니다. 시편 150편, 전체 150편인데 그 시편 시들 가운데 보면 표제가 달려 있어요. 제목이 달려 있어요. 그 앞에 어떤 시들은 아삽의 시 혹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서 현악에 맞춘 노래, 그런 제목들이 있어요. 12개가 나옵니다. 또 150편 시편 가운데 고라 자손이 12편을 역시 작사하고 연주한 것으로 나옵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직무가 있습니다. 여러 봉사직이 있죠. 그 가운데 하나가 찬양대입니다. 찬양대의 봉사직을 두고 참 쉬운 직분이다, 쉬운 직책이다, 쉬운 봉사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어렵다 그런 분도 계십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가 하는 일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는 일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쉽다고 보는 사람은 성가대 자기가 노래하는 거 좋아해서 하는 건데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좋아서 노래 부르는 건 나도 좋아해. 반면에 어렵다고 하는 분은 성가대원 되려면 재능도, 노래를 그래도 악보를 읽을 줄 아는 재능도 있어야 되고 좋은 목소리도 가져야 되고 무엇보다 열심히 연습하는 성실한 태도도 필요하니까 성가대에 봉사하는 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5분 남짓한 찬양을 위해서 적게는 3, 4시간을 연습합니다. 또 많게는 6, 7시간을 연습하는 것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배에서 찬양 대원은 설교자 못지않게 중요한 사람입니다. 설교자가 하나님의 진리를 들려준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설교자가 하나님을 머리로 깨닫게 하는 그런 직책이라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몸으로 가슴으로 느끼게 해주는 대단히 귀한 일입니다. 언젠가 오세영 지휘자님하고 얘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제가 한 두세 번은 얘기한 것 같아요. 간혹 지휘자님하고 저하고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인데 그 예배에서 성도들이 은혜를 받지 못하면, 교인들이 그냥 허탈한 마음으로 돌아가면 한 주일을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설교도 중요하지만 찬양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교인들이 적어도 설교거든, 설교나 아니면 찬양이든가 둘 중 하나는 뭔가 가슴 뿌듯해서 가고 감동해서 가야지, 둘 다 시원찮다 그러면 나갈 때 얼마나 그 마음이 서운하겠습니까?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가대원 여러분, 지휘자님 부담 갖지 마십시오. 아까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보셨죠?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재능과 실력과 지혜와 총명을 주실 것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좀 음감이 좀 떨어진 사람도 여기 열심히 하다 보면 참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게 됩니다. 저도 대학 때 교회 성가대가 있었는데 그때는 학생들이 많고 청년들이 많아서 오디션을 했습니다. 성가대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대학부 임원이어서 그냥 참석했더니 나아져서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특별히 성가대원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면 삶이 달라지고 우리의 목소리도 변합니다. 기대하십시오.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 예배 후에 1층 라운지에서 우리 교우들의 귀한 작품들 전시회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 가운데 예술 활동을 직업으로 하는 분이 있다고 하는 게 참 고맙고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조각을 하시고 또 도예를 하시고 각 분야에서 꽤 알려지신 분들 있습니다. 이분들의 모든 작품을 보면 이걸 만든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조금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생활 속에 더 많이 느끼고 확인하게 됩니다. 이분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얼마나 간절하게 사모하는지 그 열정이, 그 사모함의 뜨거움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에 흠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땀을 흘리는지. 제가 보기엔 그 정도면 정말 멋있어요. 너무 좋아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주저하지 않고 깨트려 버렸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속상합니다. 그렇게 좋은 거를. 근데 예술가들은 흠과 티가 없는 완벽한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 합니다. 예배 후에 이런 구도자 같은 우리 교우들의 작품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위로를 받고 치유를 받고 회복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꼭 함께 다 참여하시고 또 은혜를 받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름다우신 하나님, 제가 너무 늦지 않게 주님의 아름다움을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아름다움에 흠뻑 젖어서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은 눈에 차지도 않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재능을 주신 예술가들, 우리 교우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이 전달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